팔십 대 되기 전에 꼭 들어야 할 이야기, 행복한 중년 부부의 비밀. 가족, 자식에게도 함부로 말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년 부부, 특히 오십 대, 육십 대 부부들이 꼭 새겨들어야 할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백 세 시대, 노후는 길어졌지만 행복한 노년을 맞는 부부는 생각보다 적습니다. 많은 분들이 잘못된 생각과 습관 때문에 노년의 행복을 놓치고 계시죠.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어쩌면 가족이나 자식에게도 쉽게 털어놓지 못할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행복한 노후를 위해서는 반드시 알아야 할 비밀입니다. 첫 번째, 변해가는 서로를 인정하세요. 나이가 들면 몸도 마음도 변합니다. 여자들은 갱년기를 겪으며 감정 기복이 심해질 수 있고, 남자들은 체력이 예전 같지 않아 좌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걸 인정해야 합니다. 배우자의 변화를 탓하거나 무시하지 마세요. 그건 서로에게 큰 상처가 됩니다. 잔소리 대신 공감해보세요. 왜 이렇게 변했어? 라는 말 대신 힘들지? 라고 물어봐 주세요. 배우자의 어려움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작은 칭찬을 해보세요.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라는 말은 절대 금물입니다. 작은 변화라도 칭찬해주세요. 오늘따라 더 멋있어 보이네. 요리가 점점 더 맛있어지는 것 같아. 같은 칭찬은 관계를 훨씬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각자의 시간을 존중해보세요. 늙어서까지 껌딱지처럼 붙어 다니려고 하지 마세요. 각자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서로에게 자유를 주세요. 두 번째, 대화 이제는 바꿔야 합니다. 젊을 때처럼 툭 터놓고 이야기하는 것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화는 더욱 중요해집니다. 특히 묵혀둔 감정은 반드시 풀어야 합니다. 매일 십 분이라도 대화해보세요. 밥 먹으면서 티비만 보지 마세요. 하루 십 분이라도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시간을 가지세요. 솔직하되 상처 주지 않아야 합니다. 당신 때문에 라는 말은 하지 마세요. 나는 어떤 것 때문에 힘들었어 라고 자신의 감정을 이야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싸우더라도 현명하게 해야 합니다. 싸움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마세요. 서로의 이야기를 차분히 듣고 타협점을 찾아야 합니다. 세 번째, 함께 즐거운 시간을 만드세요. 노년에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행복을 좌우합니다. 새로운 취미를 함께 해보세요. 등산, 여행, 봉사활동 등 함께 할 수 있는 것을 찾으세요. 새로운 경험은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가끔은 데이트를 해보세요. 특별한 날이 아니더라도 영화를 보러 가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가세요. 잊었던 설렘을 다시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과거를 추억해보세요. 옛날 사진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함께했던 시간을 되돌아보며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건강한 관계, 건강한 노후의 시작. 건강한 관계는 건강한 노후의 기본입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잃지 마세요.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내 생각만 고집하지 마세요. 배우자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해보세요. 짜증내고 불평만 늘어놓으면 누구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도록 노력하세요. 필요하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부부 문제로 너무 힘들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행복한 노후는 저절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부부가 함께 노력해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들을 꼭 기억하시고 실천하셔서 남은 인생을 더욱 행복하고 풍요롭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팔십 대가 되어서 후회하지 않도록 지금부터라도 바꿔나가세요.